오늘 행사는 구로의 주민들의 힘으로 건립한 평화의 소녀상 3주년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의미와 함께 광복 74도를 맞이해서 남과 북의 두 정상이 판문점 선언을 서로 합의했는데, 이것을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부터 주민들과 함께 더욱더 널리 알려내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들을 해보고자 오늘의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 비가 와서 원래는 구로 평화의 소녀상 광장 바로 그 옆에서 하려고 했는데 구청으로 옮겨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많은 분들이 이 자리를 가득 메워주고 계시고요. 그만큼 평화와 번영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자 하는 우리 국민들의 청소년, 어른, 아이 할 것 없이 모두의 마음이 뜨겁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우리의 소원은 통일, 꿈에도 소원은 통일, 이 정성 다해서 통일, 통일을
처절한 삶을 살다 가신 김복동 할머니 생각을 하게 됐고요. 정말 그 뒤를 이어서 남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어떤 일인지 조금은 생각해 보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자기 자국민이 했던 위안부들한테는 전부 다 보상을 하고 충분하게 사과를 했잖아요. 근데 왜 자기 나라가 한 일이 아니라고 자꾸 발뺌을 하고 있는지, 잘못한 부분에 대한 사과는 분명히 해야 하고 그 시기가 정말 더 이상 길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통일이어서 오라, 통일이여 오라, 통일이여 오라.